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Just Draw. 그림을 그려 사람들을 도와줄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 오랜만에 그리기 게임. 어, 처음은 설명을 해주네요. 그대로 그려주기만 하면 돼요. 비어진 부분을, 여긴 물고기를 그려주라고 했으니까 그려주면 눈까지. <laughs> 어, 됐나요? 오호, 게임 방법 확인. 어, 여기는 귀를 그려주래요. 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니까 귀를 그려주면 오, 끄덕끄덕 알아듣고 있어. 어, 여긴 신발이 없어요. 오, 발 시렵겠어요. 따뜻하게 신발을 그려주면 오호, 잘했대요. <laughs> 좋다. 어, 여긴 어, 원을 그려주면 되나요? 요거 씌워줘야지. 우주인인가? <laughs> 됐다. 꽤 쉬운데요. 크라운, 왕관을 씌워주면 성공! 어, 여긴 공을 그려주면 되겠죠? <laughs> 됐다. 불이 난 곳에는 어떻게 해주지? 어, 이 줄을 달아주면 탈출할 수 없나요? 밑으로 탈출하는 거 아니면 옥상에서 구하러 왔을까요? 그럼 위쪽에 줄을 그려주면? <laughs> 아, 안 되네. 아, 사다리를 <laughs> 사다리로 안전하게 탈출하세요. 오, 성공했어요. 어, 이건 당연히 안경이 없는 거겠죠? 됐나요? 오, 성공! 콧구멍을 벌렁벌렁 거려요. 어, 이건 바지를 얼른 입혀줘야지. 아, 창피해. 바지 색칠해줬어야 됐나? 이건, 아, 꼬랑내. 양말을 신겨줘야겠어요. 밀봉! <laughs> 어, 꽃향기가 난다고? 어, 여기는 땅속에 보물이 있으니까 삽을 그려주면 될까요? 삽은 어떻게 그리지? <laughs> 이렇게 그려도 되나? <laughs> 보물을 얻었어요. 여긴 바퀴! 굴러가게 그려주면 오호! 어, 여기는 컵이 없어요. 머그컵을 그려주면 될까요? 주전자가 당황하고 있어. 여기 컵입니다. 됐나? <laughs> 성공! 어, 이건 접시가 왜 울고 있지? 음식이 없어서인가? 스테이크? 아니야? <laughs> 그럼 뭐가 필요할까요? 이 옆에 포크? 아니야? <laughs> 이것도 아니야? 그럼 뭐야? 뭘 그려주면 될까요? 포크 맞네. 포크만 그려주라고? <laughs> 먹을 걸 그려야지. 어, 여긴 모양이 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세모를 한번 그려볼까요? 오호, 어떤가요? 오, 됐다. <laughs> 어, 비가 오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산을 씌워줘야죠. 어, 너무 작은 우산인가? <laughs> 괜찮네. 왜 울고 있니? 혹시 먹을 게 없어서 그러니? 바나나를 그려줘 볼까요? 오! <laughs> 나름 바나나였어. 어, 저 울고 있는 사람은 혼자 콧수염이 없어서? 오호, <laughs> 그렇군. 어렵진 않네요. 어, 이거 알아. 사다리를 놔주면 데, 내려올 수 있겠죠? 야옹아, 조심히 내려오라고. 어때? 아, 고양이 점프해도 될 것 같았는데. 이건 빙고를 맞춰줘야 되니까. 오호, 그렇군.
으아! 햇빛에 타고 있어요. 왜 옷을 안 입고 오셨나요? 티셔츠를 얼른 입혀주면 괜찮나요? <laughs> 어, 닭이 졸고 있어요. 알을 낳아야 되는 건가? 아니네. 어, 닭을 깨우려면 햇님이? 오호, 꼭지요. 어, 집이 울고 있어요. 문을 그려주면 될까요? 오, <laughs> 그랬군. 얘는 코수염일까요? 과연 맞을지? 괜찮나요? 어, 이거, 이거야말로 삽이 필요한 때입니다. 어떤가요? 오, <laughs> 바로 집을 지었어. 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수염이 없으시네요. <laughs> 됐다. 어, 너무 더워. 너 이렇게 더울 땐 모자를 쓰셔야죠. <laughs> 성공! 어, 여기 그림이 없어. 여기 모나리자를 그려주지. 이렇게 눈썹이 없는 <laughs> 모나리자를 그리면, 오, 다들 몰려왔어. <laughs> 제 그림 실력에 깜짝 놀라시겠죠. 여긴 꽃이 피어 있어야 하는 건가? 해바라기를 그려보겠습니다. <laughs> 엉망진창 해바라기 어떠신가요? 아, 뭐야, 나무였네? 어, 왜 싸우고 있어? 텔레비전을 그려줄게. 그리고 랄라티비를 틀어주지. <laughs> 여기는 일 번부터 이어주면 될까요? 일, 이, 삼, 사 이렇게? 오, 어려운 숙제를 해결했어. 왜 울고 있을까요? 양말이 한 짝 없어서? 그럴까요? <laughs> 성공! 어이쿠, 쨍피해라. 얼른 옷을 그려드릴게요. 됐나요? <laughs> 어, 이건 해적섬 아닙니까? 해적 표시는 해골을 그려 넣어주면 될까요? 오, <laughs> 귀여워. 어, 드라큘라다. 십자가? 아니야. <laughs> 드라큘라 마늘 줘야 되나? 아, 태양. 그렇지. 태양을 그려 넣어주면 눈부시니까. <laughs> 오, 살았다. 어, 트리에는 커다란 별을 달아줘야죠. <laughs> 성공! 어, 위쪽에 문이 있으면 사다리로 올라가면 될까요? 올라가세요. 어, 틀렸대. 그럼 그냥 길을 그려줄까요? 하나로만 이렇게 올라가면 되나요? 오, <laughs> 간단하네요. 어, 이 추우니까 모닥불을 피워드릴게요. 오, 고기도 구워 먹는다. 뭘 보고 계신가요? 하늘에 별이랑 행성을 보고 있나? 아니에요? 뭐 보고 있어? 달 보고 있나? <laughs> 그랬군. 어, 이건 세 개? 문제를 푸는 게 아닌가? 그러면 삼각형을 그리면, 오! <laughs> 이번에도 성공이에요. 어, 왜 이렇게 힘들어하세요? 이 모니터가 없는 건가? 모니터를? 오, 이게 아니래요. 그럼 뭐가 없는 거지? 혹시 머리카락이 없으신 건가요? 그것도 아니래요. <laughs> 그러면 커피를 드려야 할까요? 너무 피곤해 보이는데? 오! <laughs> 역시 카페인의 힘이네요. 어, 이분은 키보드가 없으시네요. <laughs> 어, 버튼, 버튼! 얼른 버튼을 만들어 드려야 해. 여기!
<laughs> 탈출! 어? 감자 튀김만 나오다니. 햄버거를 그리면 <laughs> 성공! 어, 이건 공이 없는 건가요? 공을 맞게? 오, 여기가 아니라면? 그럼 꼬린이 될 수 있게 이쪽에? 오, 어떡해. <laughs> 어, 울지마. 꽃을 그려줄게. 꽃을 그려주면 예! <laughs> 성공! 어, 이건 거미줄이니까 거미를 그리겠습니다. 거미는 다리가 여덟 개가 달려있으니까 그려주면 오, <laughs> 잡았다. 어, 왜 울고 있니 눈사람아. 모자를 씌워주면 <laughs> 성공! 어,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 물을 받아줘야 할까요? 물이 떨어지는 곳에 <laughs> 양동이로 받아보겠습니다. 어, 안전모가 없어요. 안전모를 씌워주면 오, 안전합니다. 부엉이가 자고 있으니까 달을 그려주면 일어나겠죠? <laughs> 아, 이번엔 아까랑 똑같은 안경일까요? 안경을 그려주면 오, 아니래요. 어, 근데 눈이 세모나서 <laughs> 세모로 그려주면 오, 성공! 어, 딸기코 아저씨는 옆에 오, 와인을 그려주면 <laughs> 성공! 어, 너무 시끄럽대요. 그렇다면 헤드폰을 씌워드리겠습니다. 됐나요? 오, 모두 만족하고 있어. 어, 울고 있어. 초록병이랑 <laughs> 소주잔을 그려봤는데 아닌가 봐요. 아, 와인잔을 그려야 하네. 와인잔을 <laughs> 그려주면 오, 성공! 어, 너무 덥대요. 그렇다면 나무를 그려드리죠. 예! 어, 코 자고 있어. 아, 알람시계를 그려야겠어요. 오, <laughs> 일어났다. 토끼 배가 아픈 거야? 배가 고픈 거야? 그렇다면 당근을 주면 <laughs> 귀여워. 어, 뭐가 없다. 물리쳐야 돼. 드래곤을 물리치려면 검을 쥐어드리겠습니다. 멋진 검을 <laughs> 드리면 오! <laughs> 아, 고양이의 귀가 없어요. 귀를 그려주면 예! 왜 울고 있니? 울고 있을 땐 달콤한 사탕이죠. <laughs> 뭐야, 낼름낼름. 어? 아저씨 손에는 역기를 들려줄게요. 오, 운동하신다. 어, 삐리삐리. 눈도 그려주면 <laughs> 살아났어. 아, 다른 거 보고 싶대요. 그러면 리모컨을 그려줘야 되는데. 아, 정확한 모양을 그려야 하나봐요. 네모만 계속 그리니까 아니라 그래서 힌트를 봤어요. 그랬군. 아, 얼른 버튼을! 어? <laughs> 다시 오사삼일 되네. <laughs> 큰일 나는 줄 알았어. 여긴 물고기를 그려주면 성공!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Just Draw 게임을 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